안녕하세요. 블링블링한 영어 생활 블레어입니다. 오늘은 be동사의 부정문 그리고 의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be동사의 일반 문장, 긍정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be동사 am, are, is 얘네는 특별한 뜻은 없다. 그리고 am, are, is 이렇게 세 가지는 같은 의미, 무엇이다, 어디에 있다, 어떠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구분해서 사용해야 한다 라는 점 학습하셨습니다. 자, 우리 부정문과 의문문, be동사는 되게 쉬워요. 자, 왜 쉽냐? 여러분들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be동사, 우리 공부하다, 달리다처럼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이를 불쌍히 여긴 영어의 신께서 자, be동사, 너는 특별한 뜻은 없지만 내가 너에게 특별한 파워를 줄게. 슈퍼 파워를 줄게 라고 하신 거예요. 자, 무슨 파워? 슈퍼 파워. 자, 어떤 파워인지 한번 볼까요? 부정문일 때 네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너 뒤에 not만 붙이면 된단다 라고 하는 게 be동사의 부정문. 자, 의문문. 네가 질문하고 싶을 때 네가 주어의 앞에 나가서 질문을 하면 된단다 라고 하는 게 슈퍼 파워 두 번째였어요. 자, be동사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죠? 그래서 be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 요 형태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be동사의 부정문입니다. 부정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e동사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I am Blair. 나는 블레어입니다. 자, 그럼 부정. 나는 블레어가 아니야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I am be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된다. 되셨죠? 그죠? 자, you are tall. 너는 키가 크구나. 자, 너 키 별로 안 크네 라고 얘기할 때 부정할 때 어떻게 해요? 그렇지. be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된다. 자, 세 번째. Blair is active. 블레어는 활동적이야. 자, 부정. 블레어는 활동적이지 않아. 그럼 어떻게? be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된다. 되셨죠? 자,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되는 요 형태들 부정문이었습니다. 자, 이 부정문도요, 줄여 쓸 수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축약형이라고 부르는데 be동사의 축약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be동사와 주어 요렇게 줄여서 쓸 수 있죠. 그 뒤에 not만 붙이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I 다음에 apostrophe am not. I'm not 이라고 하면 나는 무엇이 아니다. 자, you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었어요? 그렇지. 나 축약인 거 티 내줄 거야 하면서 apostrophe R E, you're not 이렇게만 붙여주면 어, be동사의 부정문의 축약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he is not. 우리 she하고 is 어떻게 축약? She's not. 이렇게 축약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게 첫 번째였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축약이 되느냐. 이번에는 be동사와 not을 축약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뒤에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She is not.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축약할 때 어떻게 한번 붙여 써보자. Is not. 근데 어때요? 또 다른 단어가 된 것만 같죠? 자, 그래서 야, 나 축약인 거 티내줄래 하면서 o가 빠지고 그 자리에 apostrophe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She isn't. 이렇게 부정의 축약이 됩니다. 자, are not도 한번 해볼까요? 자, you are not 붙여서 써봤어요. 그랬더니 어때? 하나의 다른 뜻이 된 것 같죠? 자, 그래서 아니야, 나 축약한 거야. 티내주려고 not에 o를 빼고 이 자리에 apostrophe. 그럼 어떤 모양이 돼요? Aren't. 이렇게 부정의 축약이었습니다. 자, I am not도 한번 볼까요? 자, 붙여서 써볼게요. I'm not. 자, 근데 또 다른 단어가 된 것 같아. 그래서 o를 지우고 이 자리에 apostrophe를 썼어요. 그럼 어떻게? Amn't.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 자, 영어에서는요, 이 amn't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어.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보실 때 혹은 교재, 문제집에서 amn't를 봤다. 그럼 뭐다? 곧장 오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어, amn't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조금 주의해 주시고요. 나머지 축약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Amn't, B 되셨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의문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의문문이라는 건 질문이었죠? 자, 질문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어, 영어의 신이 보아사 불쌍히 여기셔서 본인이 앞으로 나가서 질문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am I Blair 하면서 question mark 꽝 찍어주시면 돼요. 자, you're tall. 너는 키가 크니? 질문하고 싶어요. 자, 그럼 어떻게? Are 이라는 be동사가 주어의 앞으로 나간다. 그래서 are you tall? question mark 꽝. 자, Blair is here. 블레어는 여기에 있어. 자, 질문. 블레어는 여기에 있나요? 자, be동사가 블레어 앞으로. 그래서 is Blair Here 하고 question mark 꽝. 이게 질문의 형태죠. 어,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간다. 자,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할까? Am I Blair? 솔직히 여러분들 이런 말 잘 안 쓰죠? 어, 나 블레어인가? 이런 말 잘 안 쓰긴 하는데, 자, 여러분들의 문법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질문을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자, 나 블레어인가? 라고 질문하면 여러분들 어, 당신은 블레어죠? 이렇게 대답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대답? Yes, you are. 네, 당신은 블레어입니다. 자, be동사로 물어봤으니까 be동사로 대답. 그 다음, Are you tall? 너는 키가 크니? 너는 키가 크니? 그럼 질문 받은 나는 뭐라고 해요? No, I'm not. 아니, 나 별로 안 커. 이렇게 부정으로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 Is Blair here? 자, 블레어는 여기 있니? 응, 블레어는 여기 있어. 보다는 응, 그녀는 여기 있어. 앞서 나온 명사를 대신해주는 대명사가 대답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의문문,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서 질문이 되고 질문을 대답할 때는 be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be동사로 대답을 한다라는 점 기억해 두세요. 되셨죠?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 문장들 중에서 올바른 걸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You're not weak. 여러분들 your? 너의라는 말인데 어, 보니까 너의라고 하면은 뭔가 뒤에 무엇이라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고요. not이라는 부정이 있네요. 그럼 뭔가 지금 잘못 쓴 것 같아. 그죠? 이런 형태를 쓰고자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you are를 축약할 때는 U apostrophe R E 여기까지 나와야 한다. 되셨죠? 자, 이 번. My friend Kathy. 내 친구 Kathy. 여러분들 두 명 아닙니다. 내 친구 Kathy 한 명이에요. 자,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닌 삼 인칭 한 명일 경우에는 aren't를 쓰지 않고 뭘 쓴다? isn't를 사용한다. 되셨죠? 자, 삼 번. I am not sleepy now. 자, amn't라고 줄였었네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m과 not은 줄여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래서 amn't가 보이면 무조건 오답이다. 이렇게 보셔야겠죠. 자, 그 다음 It isn't my favorite song. 여러분들 it, 그것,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삼 인칭 하나, 물건 하나일 때 is를 쓰는 거 적절했고요. 자, is와 not 줄인 형태 isn't 이렇게 쓰는 거 맞죠? 그래서 얘가 정답이었네. 자, 그럼 오 번까지 한번 볼까요?
They are not different. 그들은 다르지 않아. 자, 여러분들 are not 이렇게 붙여 쓸 수 있어요? 아니요, 이렇게 붙여 쓰지 않을 거예요. 띄어 쓰던지 아니면 축약을 해주고 싶으면 어떻게? 야, 나 축약인 거 티내줄게 하고 apostrophe를 쓴다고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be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몇 가지 기억해야 할 사항들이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복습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